과학과 종교, 서로 다른 길에서 마주치는 인간의 질문. 신은 필요 없다. 우주는 스스로 존재하며 중력 법칙으로 인해 창조되었다. 스티븐 호킹이 이 말을 했을 때 세계는 그 말의 강렬함에 잠시 멈췄습니다. 한쪽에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역시 과학을 외쳤고 다른 한쪽에서는 억누를 수 없는 반발과 불편함을 드러냈습니다. 왜일까요? 오늘은 지난번 예고했듯이 과학과 종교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질문합니다. 우리는 왜 여기 있는가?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죽음 이후에는 무엇이 있는가? 이 질문들은 너무나 오래되고 너무나 인간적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의 답을 찾으려는 두 개의 거대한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과학이고 다른 하나는 종교입니다. 과학은 놀랍습니다. 태양이 왜 뜨고 지는지, 별은 어떻게 빛을 내는지, 우리 몸속 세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하나하나 밝혀내는 과정은 그 자체로 경이로움의 연속입니다. 과학자들은 오랜 시간 세상을 탐구하며 어떻게라는 질문에 답해왔습니다. 그러나 과학은 모든 질문에 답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의 전문가지만 왜라는 질문 앞에서는 조용해집니다. 왜 우주가 존재하는가? 왜 우리는 삶과 죽음을 고민하는가? 이 질문은 수식과 실험으로 풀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종교라는 또 다른 길이 우리 눈앞에 나타납니다. 종교는 초월적인 존재를 통해 삶의 의미를 설명하려 합니다. 인간이 느끼는 고통과 기쁨, 죽음 이후의 미지의 세계를 이해하려는 시도입니다. 과학이 자연의 법칙을 탐구한다면 종교는 그 법칙을 만든 존재와 교감하려는 노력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두 길은 서로 대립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과학자들의 냉혹한 비판은 종교는 비합리적이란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리처드 도킨스는 종교를 정신적 바이러스라 불렀습니다. 인간의 사고를 제한하고 비합리적 믿음을 퍼뜨리는 도구라고 말이죠. 샘 해리스는 종교가 신화를 사실로 착각한 인간의 오류라고 비판했습니다. 칼 세이건은 한 발 더 나아가 신의 존재에 대한 특별한 주장은 특별한 증거를 필요로 한다. 그러나 그러한 증거는 제시되지 않았다고 단언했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강렬합니다. 논리적이며 사실에 기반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과학적 방법론을 신봉하는 과학자들 중에도 여전히 종교적 신념을 가진 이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종교 없는 과학은 절름발이, 과학 없는 종교는 맹목적이다. 이들은 과연 왜 여전히 종교를 믿고 있을까요? 과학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과학이 설명하지 못하는 어떤 깊은 신비를 종교에서 발견했기 때문일까요?
과학자들이 종교를 믿는 이유와 그들의 경이로움과 질문들은 무엇일까요? 과학을 업으로 삼는 사람들조차 자연 앞에서는 종종 압도적인 경외감을 느낍니다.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볼 때, 세포 하나하나가 완벽하게 작동하는 신비를 이해할 때, 그들은 단순히 데이터와 숫자 너머에서 무언가 더 큰 존재를 느끼곤 합니다. 천문학자 요하네스 케플러는 자신의 연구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신의 생각을 읽고자 한다. 그는 별들의 움직임을 연구하며 자연 법칙의 조화 속에서 신성한 창조주의 흔적을 보았던 것입니다. 또 다른 물리학자인 뉴턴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법칙들은 단순히 물질 세계의 규칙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신의 설계가 얼마나 정교하고 아름다운지를 증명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과학적 발견은 종종 과학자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를 설명한 후에 찾아오는 왜라는 질문 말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과학의 범위를 넘어설 때가 많습니다. 과학과 종교를 진화적 관점에서 접근해 볼까요? 생물학자 프란스 드 발은 인간의 도덕성이 진화의 산물이라고 주장합니다. 인간은 자연 선택의 과정을 거치며 공동체를 형성했고 이 과정에서 도덕적 감각과 종교적 본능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종교는 단순히 신에 대한 믿음을 넘어 인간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진화적 도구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종교는 단순히 과거의 유물일까요? 과학이 발달하고 인간이 더 이상 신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종교는 사라질 운명일까요? 그러나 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인간은 여전히 불확실성과 초월적 질문 앞에서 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학은 우주를 설명할 수는 있어도 그 존재의 이유를 설명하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 과학과 종교가 충돌이 아닌 대화의 가능성은 없을까요? 과학과 종교는 대립하는 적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 둘은 다른 언어를 사용하며 서로 다른 질문에 답하고 있습니다. 과학은 물질 세계의 규칙을 탐구하는데 탁월하며 종교는 인간의 정서적, 영적 필요를 채우는데 강점이 있습니다. 사실 역사적으로도 두 영역은 서로를 보완해왔습니다. 멘델은 수도사였지만 유전학의 기초를 닦았고 아인슈타인은 과학적 탐구 속에서 초월적 신비를 느꼈습니다. 과학은 사실을 탐구하는 도구라면 종교는 삶의 의미를 탐구하는 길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질문, 그리고 우리의 여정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언제나 질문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가? 과학은 이 질문들 중 많은 부분을 밝혀주었지만 모든 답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빈 곳을 종교가 채우고 있습니다. 과학자들 중 일부가 종교를 믿는 것은 그들이 과학적 사고를 포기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과학이 답하지 못하는 질문들, 과학이 풀지 못하는 신비를 종교에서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과학입니까? 종교입니까? 아니면 둘이 만나 서로 대화를 나누는 그 길 위에 서시겠습니까? 진리는 어쩌면 두 갈래 길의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시간에는 잊혀진 하늘의 비밀과 천사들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에녹은 성경에 등장하는 한 인물이죠. 에녹서는 인간과 천사, 하늘과 심판, 그리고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에녹서는 단순히 종교적 기록이 아니라 인간의 상상력과 믿음, 그리고 그 시대의 철학과 세계관을 담은 매혹적인 이야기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